나이가 들수록 명품이 없어도 귀티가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사람들은 과연 어떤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을까요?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런 사람들을 종종 만나거나 봤을 겁니다. 명품 가방을 맨 사람을 보면서도 전혀 귀티가 느껴지지 않는 반면 평범한 옷차림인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에게서 은은하게 배어나오는 품격과 기품을 느껴지는 사람들. 바로 그게 진짜 귀티인데요. 국어 사전에서는 귀티를 귀하게 보이는 모습이나 태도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는 존중하고 싶게 보이거나 신분이나 지위가 높아 보이거나 아주 보배롭고 소중하게 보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친해지고 싶고 그것을 넘어 존경하고 싶기까지 한 사람에게서 느껴지는 특별한 기운이죠. 나이가 들수록 정작 중요한 것은 외적인 사치품이 아니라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그 특별한 기품이라는 것. 우리 모두 알고 있지만 어떻게 그것을 얻어야 할지 명확하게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중년이 되고 나이가 들면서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보다 내면의 깊이가 더 중요해진다는 것을 느끼게 되죠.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명품에 의존하며 시선을 끌려고 노력하는 반면 정말 귀티나는 사람들은 특별한 명품 없이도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런 귀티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처음부터 귀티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습관과 내면의 가꿈을 통해 형성되는 것이죠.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에게 나이가 들수록 명품 없이도 귀티나는 사람들의 생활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습관들은 단순히 외적인 모습을 바꾸는 것이 아닌 내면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진정한 품격을 만들어내는 비결이에요. 돈을 들여 명품을 사는 것보다 훨씬 가치 있고 나이가 들수록 더욱 빛나게 만들어주는 생활 습관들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실까요? 일. 깔끔하고 단정한 외모 관리 습관. 나이가 들수록 진정한 귀티는 명품이 아닌 청결함과 단정함에서 시작됩니다. 외모 관리는 귀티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이며 이는 값비싼 옷이나 액세서리가 아닌 깔끔함에서 비롯됩니다. 사십 대가 넘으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삶의 태도와 습관이 얼굴에 그대로 드러난다는 의미입니다. 관상학에서는 성공할 사람의 얼굴에서 가장 먼저 피부 윤기를 살펴본다고 합니다. 티비에 나오는 유명인들과 성공한 부자들의 피부에서 생기와 윤기가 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는 처음부터 그런 것이 아니라 성공한 후에 생겨난 것입니다. 우리는 시각적 동물이기 때문에 첫인상에서 외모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합니다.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처음 만난 상대방에 대해 칠 초 안에 판단을 내린다고 합니다. 이 짧은 시간 동안 외모의 청결함과 단정함은 그 사람의 인품까지 연결되는 경우가 많죠.
귀티나는 사람들은 매일 깨끗이 씻은 몸과 청결한 옷차림을 유지합니다. 이것은 명품을 걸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무리 비싼 옷을 입어도 머릿결이 부시시하고 신체가 청결하지 않다면 그 효과는 반감됩니다. 워싱턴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옷을 잘 입는 사람과 대충 입는 사람의 재산 차이는 십에서 백 배까지 날 수 있다고 합니다. 운을 막는 옷차림으로는 첫째, 늘어진 옷이나 세탁소 옷걸이에 걸린 옷입니다. 이는 수명이 다한 옷으로 버려야 할 옷을 계속 입는 셈입니다. 둘째, 구겨진 정장이나 외투는 게으른 사람이라는 신호를 보내므로 피해야 합니다. 셋째, 낡은 운동화나 구두는 절대 신지 마세요. 풍수학에서는 운을 막는 최악의 요소가 낡고 지저분한 신발이라고 경고합니다. 또한 검은색 옷을 입을 때는 밝은색 옷을 함께 입어 색을 중화하세요. 검은색은 오행에서 수에 해당하며 휴식, 마침, 죽음을 의미합니다. 검은색만 입으면 기분이 우울해지고 소심해지며 심리학적으로도 의욕이 저하됩니다. 티피오 time, place, occasion에 맞는 옷차림은 귀티의 핵심 요소입니다. 이는 단순히 비싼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적합한 옷을 선택하는 안목을 의미합니다. 오드리 헵번의 스타일에서 배울 수 있듯이 우아함의 비밀은 심플함입니다. 그녀는 화려한 장식보다 불필요한 것을 제거한 심플한 디자인을 선호했습니다. 바른 자세는 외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중요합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걷는 사람은 그 자체로 자신감과 품위를 발산합니다. 아우라가 있는 사람, 일 잘하는 사람, 멋지다는 평가를 받는 사람 중 자세가 나쁜 사람은 없습니다. 어깨를 펴고 허리를 편 자세는 밝고 자신감 있고 신뢰할 수 있다는 인상을 주지만 어깨를 움츠리면 존재감이 약하고 어둡다는 느낌을 줍니다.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외모 관리 습관으로는 아침 출근 준비 시간에 항상 거울을 보며 전체적인 모습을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계절이 바뀔 때마다 옷장을 정리하여 지금 계절에 맞지 않는 옷은 따로 보관하고 현재 계절에 맞는 옷만 눈에 보이게 정리해두면 적절한 옷차림을 유지하기 쉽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머리를 감는 습관은 두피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는 하루 종일 쌓인 먼지와 오염 물질을 제거하고 깨끗한 두피 상태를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또한 일주일에 한 번은 특별 두피 관리를 위해 천연 성분의 헤어팩이나 두피 마사지를 해보세요. 관상학에서는 얼굴의 변화에 주목합니다. 좋은 운이 올 때는 가장 먼저 이마가 밝아진다고 합니다. 이마는 천기가 가장 먼저 흡수되는 곳이자 운의 변화가 처음 나타나는 부위입니다. 세안할 때 이마를 특별히 신경 써서 깨끗하고 밝게 유지하세요.
또한 눈에 부드러움이 생기고 입에 편안함이 보이며 귀가 깨끗해지고 얼굴에 균형이 생기는 것도 좋은 징조입니다. 이. 정제된 언어와 침착한 대화 습관. 귀티나는 사람들의 두 번째 생활 습관은 바로 정제된 언어 사용과 침착한 대화 방식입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는 속담처럼 언어 습관은 그 사람의 품격을 가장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요소입니다. 나이 들면서 가장 피해야 할 세 가지는 자랑질, 이간질, 지적질입니다. 이런 대화 습관은 나이값을 못한다는 인상을 줍니다. 특히 자식 자랑은 다른 사람에게 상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자신의 성취나 소유물을 과시하는 대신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귀티나는 사람은 말투가 정중하고 여유롭습니다. 상대방을 존중하는 말투는 자연스럽게 상대방으로부터도 존중받게 만듭니다. 목소리의 크기, 높이, 속도, 활기, 간격을 의식하세요. 크고 낮은 목소리로 천천히 깊게 말하면 자신감 있게 들립니다. 회사에서 작은 목소리로 말하면 적극성과 의욕이 없다는 인상을 줄 수 있어요. 밝고 설득력 있게 말하기 위해서는 적당히 크고 또렷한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호들갑스럽게 말하거나 언성을 높이는 대신 차분하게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이런 말투는 오랜 연습을 통해 형성됩니다. 진정한 대화는 말하기보다 듣는 데서 시작됩니다. 귀티나는 사람들은 대화 중에 상대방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경청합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가로채거나 자신의 이야기만 하는 대신 상대방의 말에 진심으로 관심을 보이고 적절한 질문을 통해 대화를 이어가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이야기를 들을 때는 끄덕임 횟수를 줄이고 끄덕이더라도 천천히 크게 끄덕이세요. 너무 자주 끄덕이면 지위가 낮다는 무의식적 메시지를 보냅니다. 상대의 눈을 지그시 보고 눈 깜빡임을 줄이는 아이 콘택트는 매력적인 몸짓의 핵심입니다. 아침마다 오늘 기분이 좋다, 나는 할 수 있다와 같은 긍정적인 말을 하는 습관은 자신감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부정적인 말이나 험담을 피하고 긍정적인 표현을 사용하는 것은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생활 속에서 정제된 언어 습관을 기르기 위해 먼저 삼 초 룰을 실천해 보세요. 말하기 전에 항상 삼 초 동안 생각한 후 말하는 습관입니다. 이 짧은 시간이 감정적이거나 부적절한 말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하루에 한 번 이상은 누군가의 이야기를 중간에 끊지 않고 끝까지 경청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상대방의 말이 끝난 후 그래서 당신이 느낀 점은 또는 그 상황에서 가장 힘들었던 점은 무엇이었나요? 와 같은 질문으로 대화를 이어가 보세요. 일상 대화에서 부정적인 단어를 긍정적인 단어로 바꾸는 연습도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문제가 있다를 해결해야 할 상황이 있다로, 실패했다를 새로운 경험을 했다로 바꿔 표현해 보세요. 이러한 작은 변화가 모여 전체적인 대화의 톤을 바꿀 수 있습니다. 상대방 이야기를 들을 때는 하던 작업을 멈추고 눈을 마주치세요. 이런 작은 몸짓이 당신을 매력적으로 만듭니다. 또한 대화할 때는 의자째로 상대방을 향해 무릎을 돌리세요. 이것이 당신 말을 잘 듣고 있다, 당신을 신뢰한다는 메시지를 전하는 몸짓입니다. 상대방 말에 자신의 경험을 자랑하듯 덧붙이지 말고 잘 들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삼. 꾸준한 자기관리와 건강한 습관 만들기. 세 번째 생활 습관은 꾸준한 자기관리와 건강한 습관 형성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체력과 건강관리는 귀티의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강윤선 대표님이 말씀하셨듯이 평균 수명이 늘어난 현대사회에서 중요한 것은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내 힘으로 건강하게 사는 것입니다. 그는 인생을 배터리 충전이라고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체력, 기억력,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스스로 충전해야 합니다. 체력은 인생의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 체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옷을 입어도 활력과 생기가 없어 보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체력은 자연스럽게 감소하므로 꾸준한 운동을 통해 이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의 균형 있는 실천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습관을 시작할 때는 너무 큰 목표보다 작은 성공 경험부터 쌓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러닝머신에서 처음에는 오 분만 운동하고 점차 늘려간 사례처럼 작은 성공이 모여 큰 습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일 시간 운동이라는 목표 대신 매일 십 분 스트레칭부터 시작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효과적입니다. 스트레스는 얼굴에 그대로 드러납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노화를 촉진시키고 인상을 어둡게 만듭니다. 명상, 충분한 휴식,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은 귀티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웃음의 힘도 놀랍습니다. 웃으면 복이 와요. 또는 웃는 문으로는 만복이 들어온다는 말처럼 웃음의 효과는 과학적으로도 증명되었습니다. 웃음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에피네프린과 코티솔을 줄이고 엔돌핀과 엔케팔린을 대량 분비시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또한 면역 기능을 강화하는데 하루 한 번 크게 웃으면 면역력이 삼 일간 증가한다고 합니다. 억지로 웃어도 효과가 있으니 하루에 여러 번 웃는 습관을 들이세요. 화를 잘 다스리는 법도 중요합니다. 틱난 스님은 화는 우리 마음을 고통스럽게 하는 독이라고 했습니다. 화는 정당한 이유가 있어도 내면 상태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화를 내는 것이 습관이 되면 중독성이 생기고 건강에도 나쁩니다.
화가 날 때는 이 상황이 화를 낼 가치가 있는지, 정당한 이유가 있는지, 효과적으로 대응했는지 생각해 보세요. 화를 적절히 다루면 정신과 신체 건강이 좋아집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충분한 수면은 외모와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가공식품이나 과도한 설탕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과일과 채소 위주의 식단은 피부 건강과 전반적인 활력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은 스트레스 감소와 피부 재생에 필수적입니다. 오드리 헵번이 말했듯이 음식이나 건강관리 방법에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겉으로 예뻐 보이기 위해서만 사는 노예가 되지 마세요. 그녀는 규칙에 얽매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살았습니다. 난 스스로 규칙 같은 걸 만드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저 걷기를 좋아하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푹 자려고 노력해요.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건강관리 습관으로 먼저 오 분 운동법을 소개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딱 오 분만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요가 동작을 해보세요. 처음에는 오 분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점차 몸에 익숙해지면 십 분, 십오 분으로 늘려갈 수 있습니다. 식사 전에 항상 물 한 잔 마시는 습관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는 소화를 돕고 과식을 방지하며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하루 중 적어도 한 끼는 채소와 과일 위주로 가볍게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디지털 디톡스 시간을 가져보세요. 휴대폰, 컴퓨터, 티비 등의 전자기기를 모두 멀리하고 자연 속에서 걷기, 독서, 명상 등 자신을 위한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이는 정신적 스트레스를 줄이고 내면의 평화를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연과 가까이 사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드리 헵번의 마지막 작품은 세계의 정원이라는 다큐멘터리였고 그녀의 큰 즐거움은 자신의 정원이었습니다. 초록빛 자연에 항상 감사해요. 가진 것이 하나도 없을 때 내가 바라는 건 오직 하나였어요. 과일 나무가 가득하고 채소를 마음껏 심을 수 있는 나만의 정원을 갖는 것. 또한 취침 전 삼십 분은 휴식의 황금 시간으로 정하고 이 시간에는 스마트폰을 보지 않고 가볍게 책을 읽거나 따뜻한 차를 마시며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는 수면의 질을 높이고 다음날 활력 있는 모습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건강검진을 정기적으로 받는 것도 자기관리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 이상 신호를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장기적으로 더 건강하고 활력 있는 모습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 내면의 성장과 지적 능력 향상 습관. 네 번째 습관은 내면의 성장과 지적 능력 향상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지식과 지혜는 그 사람의 대화와 행동에서 자연스럽게 배어나옵니다.
지적 호기심을 유지하는 것은 나이가 들어도 젊은 마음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자 하는 열정은 그 자체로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책, 강의, 온라인 강좌, 새로운 취미 등을 통해 지속적으로 자신을 발전시키는 습관은 귀티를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강윤선 대표님이 말씀하셨듯이 가장 중요한 것은 체력이며 그 다음으로는 하고 싶었던 꿈이나 목표가 있다면 거기에 관한 공부를 계속하는 것입니다. 그 공부를 계속하면서 연관된 공부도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롤모델을 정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롤모델이라면 내가 하고 싶은 그 분야의 사람들의 모든 것을 보면서 그 사람이 한 공부, 그 사람이 하는 것을 따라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귀티나는 사람들은 자신만의 뚜렷한 생각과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남의 말에 쉽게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관점을 유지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다양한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형성된 주관은 대화 중에 자연스럽게 드러나며 이는 상대방에게 신뢰와 존경을 불러일으킵니다. 심상은 마음의 상태가 얼굴에 반영된 것으로 타고난 사주보다 관상이 중요하고 타고난 관상보다 심상이 더 중요합니다. 관상 불변 심상이 변한다는 말처럼 관상도 마음가짐과 행동에 따라 변합니다. 심상의 요소로는 웃음, 편안한 몸짓, 고요한 눈동자, 편안한 마음, 바른 행동이 있습니다. 자신이 닮고 싶은 롤모델을 설정하고 그 사람의 장점을 배우는 것은 효과적인 성장 방법입니다. 롤모델은 반드시 유명인이 아니어도 됩니다. 주변에서 존경할 만한 사람을 찾아 그 사람의 생활습관, 태도, 가치관 등을 관찰하고 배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한 분야에 대한 깊이 있는 지식과 전문성을 가지는 것은 자신감의 원천이 됩니다. 이러한 전문성은 대화 중에 자연스럽게 드러나며 존경을 받게 합니다. 단 과시하는 방식이 아닌 필요할 때 적절하게 지식을 나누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내면 성장 습관으로 먼저 십오 분 독서법을 실천해 보세요. 매일 아침이나 취침 전 십오 분만 책을 읽어도 일 년이면 상당한 양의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소설, 역사, 철학, 과학 등 다양한 분야의 책을 접하면 지적 호기심과 대화 소재가 풍부해집니다. 또한 하루 한 가지 배우기 습관도 추천합니다. 매일 새로운 단어 하나, 새로운 사실 하나, 새로운 기술 하나를 배우는 것입니다. 스마트폰 앱이나 인터넷을 활용하면 짧은 시간에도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매사에 감사하는 태도도 귀티를 만듭니다. 인생은 영화 스크린 같아서 보는 각도에 따라 다르게 보입니다. 불평만 하는 사람과 감사하며 사는 사람 중 어느 쪽이 더 행복할까요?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연구에 따르면 매일 감사하며 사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칠 년을 더 오래 산다고 합니다. 지적 대화 모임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독서 모임, 철학 카페, 문화 강연 등에 정기적으로 참석하여 다양한 사람들과 생각을 나누면 자신의 시야를 넓히고 사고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오드리 헵번이 말했듯이 현재에 집중하는 태도도 배울 만합니다. 오늘 하루를 위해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오늘을 귀하게 여기는 태도예요. 과거는 지금에 감사하게 해주고 미래는 깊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느라 지금 이 순간을 망치고 싶진 않거든요. 매일 저녁 오 분 일기를 써보세요. 하루 동안 배운 것, 느낀 것, 감사한 것을 간단히 적는 것만으로도 자기 성찰과 내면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이는 또한 기억력 향상과 스트레스 해소에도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보세요. 악기 연주, 그림 그리기, 정원 가꾸기, 요리 등 지금까지 시도해보지 않은 새로운 활동은 뇌에 새로운 자극을 주고 창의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도전을 통한 성장은 더욱 가치 있는 경험이 됩니다. 오. 균형 잡힌 인간관계 형성 습관. 마지막 다섯 번째 생활 습관은 균형 잡힌 인간관계 형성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의 질은 삶의 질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강윤선 대표님이 말씀하셨듯이 인생은 몸이 아파서 죽는 것도 있지만 외로워서 죽는 것도 있습니다. 자기 관리를 안 하면 주변 사람이 떠나게 됩니다. 한 지인은 아무것도 배우러 다니지 않고 운동도 하지 않고 호기심도 없고 여행도 안 가고 방에만 있었더니 나중에는 혼자 계시다가 일찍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결국 우리가 사람들과 어울려야 오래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귀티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진심으로 존중하고 배려합니다. 이는 단순한 예의를 넘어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에서 비롯됩니다. 하워드 마클 교수는 배려는 상대 감정에 동의하지 않아도 그 사람 관점에서 세상을 경험해 보는 것이라고 정의합니다. 배려는 자신의 여유에서 시작됩니다. 자신을 먼저 만족시키고 타인에게 진심으로 친절하세요. 작은 행동, 예를 들어 약속 시간 지키기, 상대방의 말에 집중하기, 필요할 때 도움 주기 등을 통해 존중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귀티는 자신이 가진 것을 과시하지 않는 겸손함에서 나옵니다. 재산이나 지위, 지식을 뽐내는 대신 다른 사람의 가치를 인정하고 칭찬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자랑질은 모임의 분위기를 망치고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대신 다른 사람의 장점을 발견하고 인정하는 습관이 관계를 풍요롭게 만듭니다. 귀티나는 사람들 주변에는 기회와 행운이 따릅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들의 따뜻하고 배려하는 태도, 긍정적인 에너지, 지식과 지혜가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을 끌어당기고 이는 다양한 기회로 이어집니다. 오드리 헵번은 사랑을 베푸는 사람이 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당신에게 차 한 잔을 내줄 사람이 한 명도 없거나 아무도 당신을 필요로 하지 않을 때, 그때가 바로 삶이 끝난 순간이에요. 그녀는 유니세프 친선대사로 활동하며 자신보다 타인을 위해 사랑을 베풀었습니다. 건강한 사회적 관계 유지는 외로움을 극복하고 삶의 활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새로운 활동이나 모임에 참여하고 지속적으로 의미 있는 관계를 맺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모든 관계가 좋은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들과의 관계 조절의 중요성도 있습니다. 자신에게 꾸준히 상처를 주거나 에너지를 소모하게 만드는 관계는 적절히 거리를 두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강윤선 대표님이 말씀하셨듯이 무례한 사람들은 사실이 만나는 것이 좋지 않습니다. 상처를 받기 때문입니다. 가스라이팅이 될 수도 있으니 만나지 않는 것이 상책입니다. 어쩔 수 없이 무례함을 받았을 때는 차분하게 만남의 목적과 대화의 주제를 벗어나지 않게 컨트롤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인간관계 습관으로 먼저 감사 표현하기를 실천해보세요. 매일 한 사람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말을 전하는 것입니다. 덕분에 큰 도움이 되었어요. 당신이 있어 기뻐요 등의 말은 관계를 더욱 깊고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능동적 경청도 중요한 습관입니다. 대화할 때 스마트폰을 보지 않고 눈을 마주치며 고개를 끄덕이거나 적절한 반응을 보이는 것은 상대방에게 존중받는 느낌을 줍니다. 또한 그래서 어떤 기분이었어요? 더 자세히 말해주시겠어요? 와 같은 질문으로 대화를 깊게 이어가는 습관을 들이세요. 정기적인 모임이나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의 모임은 지속적인 관계 형성에 도움이 되며 봉사활동은 나눔의 기쁨과 함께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기회가 됩니다. 감정 필터링도 중요한 습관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그대로 표출하기보다 잠시 시간을 두고 생각한 후 적절한 방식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화가 났어. 잠시 진정한 후 다시 이야기하자와 같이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조절하는 능력은 성숙한 인간관계의 기본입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친절 베풀기를 실천해보세요. 커피 한 잔 사주기, 도움이 필요할 때 먼저 나서기, 기념일 기억하기 등 작은 친절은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이런 작은 행동들이 쌓여 신뢰와 존경을 바탕으로 한 깊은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에 대한 결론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명품 없이도 귀티나는 사람이 되기 위한 다섯 가지 생활 습관을 살펴보았습니다. 깔끔하고 단정한 외모 관리 습관, 정제된 언어와 침착한 대화 습관, 꾸준한 자기관리와 건강한 습관 만들기, 내면의 성장과 지적 능력 향상 습관, 그리고 균형 잡힌 인간관계 형성 습관. 이 다섯 가지 습관은 단순히 외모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진정한 품격을 만들어내는 비결입니다.
오드리 헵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름다운 눈을 가진 여성을 보고 싶다면 친절함으로 빛나는 눈을 찾아보세요. 아름다운 입술을 가진 여성을 보고 싶다면 따뜻한 말을 하는 입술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균형 잡힌 체형을 가진 여성을 보고 싶다면 자신의 마음을 타인과 나눌 줄 아는 사람을 찾아보세요. 진정한 귀티는 명품 가방이나 옷이 아닌 일상의 작은 습관들에서 시작됩니다. 이러한 습관들은 하루아침에 형성되지 않고 꾸준한 노력과 의식적인 실천이 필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볼 때마다 자신에게 말해보세요. 나는 귀티나는 사람이다. 내 얼굴에서 운이 흐른다. 오늘도 행운이 나를 따라다닌다. 이것은 미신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로젠탈 효과로 증명된 자기 암시적 예언의 힘입니다. 웃음을 습관화하세요. 화를 내지 말고 감사함을 느끼고 바른 자세로 걷고 상대의 눈을 바라보며 매일 책을 읽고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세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너무나 쉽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실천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실천하는 순간 당신은 이미 상위 일 퍼센트에 진입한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습관들이 단순히 다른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더 풍요롭고 가치 있게 만들기 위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자신을 존중하고 가꾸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귀티가 우러나오는 것입니다. 귀티는 당신 안에 이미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화장대 위 고가의 화장품에도 백화점 명품관의 옷장에도 없습니다. 그건 바로 당신의 미소에, 눈빛에, 목소리에, 그리고 마음가짐에 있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내일부터 작은 것 하나라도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빛나는 당신의 모습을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